구독을 <laughs> 눌러라 뿅. 왜요? 문제가 생겼어요?
뭐냐? 잘못 갖다 준 것 같은데?
왜요? 왜요?
아, 맥도날드 완전 잘못 갖다 줬어요.
어떻게 해요?
아니, 햄버거도 다른 거 갖다 주고, 맥, 맥너겟도 안 갖다 주고, 감자튀김도 안 갖다 주고.
음, 세상에 그랬어? 목소리에서 다 애들 있잖아. 걔가 그랬죠요. 이런 말투야. 햄버거보다 맥너겟이랑 감자가 안 와서 삐졌어.
네, 이거 아까 전에 저, 제가 시켰었는데요. 이게 완전 잘못 왔어요.
감자튀김이 안 와서 자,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응. 머리카락 먹었어. 빠바바밤빰. 빠바바밤. 색감을 좀 더 줘야겠죠. 빠바바밤빰. 이러면 내 얼굴이 너무 까매지는데? 햄버거를 살리기 위해서 이런 희생을 해야 되나? 이 정도 선에서 해보자. 빠바바밤빰. 여기 위에가 이제 그 레몬 소스가 들어있는 데인가 봐. 야채가 근데 되게 많이 들었다. 와, 햄버거 아작난다. 먹을게요. 먹을게요. 이게, 이것도 야채가 되게 많이 들어서 괜찮은 것 같아요. 제 입맛에. 음. 음. 햄버거를 먹을 때 그 느끼함이 하나도 없어요. 음. 생각보다 맛있어. 햄버거 먹을 때 느끼함이 하나도 없고, 뭐라 해야 되지? 느낌이 약간 햄버거 느낌보다는 약간 샌드위치 같은 느낌? 샌드위치 먹는 듯한 느낌도 좀 들고. 음. 여자들은 되게 좋아할 맛인데 내 입맛에는 되게 괜찮은데요.
음, 씹을 때 새우가 탱글탱글 씹히는 느낌이 나요. 음. 새우가 모양이 딱 있어. 살아있어. 새우 모양 그대로 살아서 그걸 압축해놓은 느낌이에요. 여기 잘 보시면 새우가 지금 이렇게 보이시나요? 새우? 압축된 듯한 새우. 음. 뭔가 새우를 이렇게 막 다진 그런 게 아니고 칵테일 새우 같은 거 있잖아요. 그게 쭈루룩 돼서 그걸 압축시켜서 패티로 만드는 느낌이에요. 음. 오, 맛있다. 음. 맛있어. 이거 보세요. 이런 새우 이런 식으로 덩어리가. 음. 음? 괜찮은데? 뭔가 출출한데 햄버거 같이 뭔가 이렇게 되게 더부룩한 느낌 먹기 싫을 때 되게 좋은 것 같아. 나, 내 입맛에는 되게 좋아서 앞으로 몇 번 먹을 것 같아요. 롬유빈님 고맙습니다. Thank you. 음, 음, 음. 언니는 싫어하는 음식이 없는 것 같아요. 그건 맞아. 음. 내 기준은 많이 맛있고 적당히 맛있고 조금 맛있고 이런 기준이긴 해. 음, 맛없다 이런 건 잘 없어. 음, 난 근데 맛있는데. 일구오가 맛있어요. 지금 드신 버거 맛있어요. 이게 맛있어. 음, 지금 내 기분으로 따지자면 지금 내가 상큼한 느낌이 좋아서 그런가? 맥도날드에서 먹은 거 중에 이게 제일 맛있어. 하나 더 먹고 싶다.
음, 음, 음. 일구오는 되게 맛있는데, 되게 맛있는데 뭐라 해야 되지? 약간 맛이 좀 진하잖아요. 맛이 좀 진해가지고 다 먹고 나면은 아 맛있다 그러는데 다 먹고 나면 약간 좀 입에 그 진한 맛이 막 남아있는 맛? 음. 근데 이거는 먹어도 입이 되게 깔끔한 맛이에요. 그래서 그게 좋은 것 같아. 야채도 많고. 음. 아이고. 음. 근데 제가 원래 샌드위치 되게 좋아해요. 샌드위치 같은 거 야채 막 들어있고 막 계란 들어있고 그런 샌드위치 되게 좋아하거든요, 원래. 이게 약간 새우 같은 그런 샌드위치 그런 느낌이라 좋아. 감자튀김이 아까 안 왔어요. 어머 세상에, 야채가 야채가 이렇게 많이? 음. 지금 말하면 대도님 들리나 모르겠어요. 음. 나는 근데 딱히 싫어하는 음식은 잘 없어요. 근데 이건 정말 맛있어. 상큼해졌어, 기분이. 하나 더 먹고 싶다. 지금 쉬지 않고 연결해서 먹으면 하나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왠지 이거 왜 그 더부룩하지 않아서 가벼워가지고 연결해서 바로 먹으면 하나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오고 있나 봐요. 음. 음. 되게 상큼한 샐러드를 이렇게 막 이렇게 퍼먹, 퍼먹은 느낌이야. 그러니까 별로 배가 안 부른 거지. 우리 샐러드만 한 접시는 먹을 수 있잖아요. 그쵸? 그리고 뭐 해봤자 빵 쪼가리 두 개. 샐러드 우리 한 접시씩 먹는데 그거 조금에다가 빵 쪼가리 조금, 새우 조금이니까 그렇게 많은 건 아니죠. 그쵸? 아니, 샌드위치보다 난 더 맛있는 것 같아.
샌드위치도 약간 맛없게 하는, 맛있게 하는데 많이 없거든요. 근데 이건 맛있어. 응? 맥날드 광고 섭외 안 오나요? 저번에 했어요. 일구오오 버거. 음. 근데 일구오오 버거보다 이게 더 맛있어. 음? 상큼해. 맛있다.